재미있었냐고요? 네, 재미는 있었어요. 격차를 좀 느꼈어요. 파격은 느긋하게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봤거든요. 근데 길티가 시작하니까 시작하기 직전부터 사람들이 존나 몰려와요. 생각보다 길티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 와, 아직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하고. 근데 확실히 의자가 좋아, 거기가. 저번에 갔던 그 뭐였지? 슈토였나? 롯데월드 쪽에서 한 거. 그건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의자가 너무 아파가지고. 의자가 편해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잠깐 동안 잤어. 대기 시간 동안. 핑크 비니컵이요? 아니요. 대회만 쳐다보고 있었어. <laughs> 내 주변에 가까운 게 아니면은 대회만 쳐다보고 있었어서. 사람들 이름표 같은 건 쳐다봤어요. 아, 이 사람이 그 사람이구만. 아, 이 사람이 그 사람이구만 하면서. 그 입구에서 말한 사람인가? 출구에서도 누가 나한테 말 걸었는데 뜬금없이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이러는 거야. 뭐야 씨발, 내 주변에 진영님 있나? 근데 없어 씨발. <laughs> 뭐야 이러고 존나 두리번거렸는데 그거 님 아니에요? 씨발 누구야 그거는. 건물 나가는데 누가 이렇게 다들 이렇게 문 열어주고 있더라고, 나가라고. 그래서 주머니에 손 넣고 그냥 이렇게 나가고 있었지. 이어폰 끼고 나는 음악 틀어놓고 나가고 있는데 저기 누가 뒤쪽에서 가는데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이러는 거야. 갑자기 씨발 존나 무서운 거예요. 싹 봤더니 진영님 있나? 이러고 봤는데 딱 두리번거리는데 없어. 진영님 안 보여. 근데 그 사람은 날 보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씨발 뭐지? <laughs> 그러고 그냥 집에 갔어요. 눈을 피해? 무슨 소리야? 근데 그거 나 아닌 거 아니야? 내가 아닌 거 아니에요? 나는 그거 기억 안 나는데? <laughs> 나 말고 다른 사람 아니야, 씨발? <laughs> 예, 게렘 쇼핑백 들고 있었는데? <laughs> 다른 사람 아니야? 다른 사람도 게렘 쇼핑백 들고 온 거 아니야? 나는 그냥 대회 보고 계속 그냥 핸드폰 보거나 자고 있거나 그랬는데? 그런 건 왜 들고? 안에 hitbox 들어 있긴 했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트레라도 하려고 hitbox 들고 갔지. 게임 했냐고요? 한 판도 안 했어요. 저 꽂지도 않았어요. <laughs> 가방에다가 패딩 넣어놓거나 아니면은 그 음료수 들고 다니던 거 그거 넣어놓거나 그런 식으로 썼죠. 말을 했다고? 뭔 소리야 씨발. 뭔 말을 해. 내가 말을 하질 않는데 거기서. 꿍시렁거리긴 하죠. 와 씨발 게임 꼬라지 이러면서. <laughs> 슬레가 씨발 막 게임 존나 후드릴겨 패고 있길래 와 게임 씨발 꼬라지 이러고 해피가 막 씨발 커스 던졌다고 점프하고서 막 빵빵 하면서 로방 다 씻길래 와 게임 좆됐다 씨발 그러고 있었지 나는. <laughs> 나 혼자 꿍시렁거리고 있었지. 와 씨발 와 좆된다 그냥 이러면서. <laughs> 아니 누가 얘기했다며 진영님한테 나한테 연락 안 왔냐고. 그거 누가 한 거야 그거?
<laughs> 그 누가 가서 얘기했대. 진영님 있는데 혹시 부시님한테 연락 안 왔어요? 이러면서. 그때 내가 이제 출발하면서 DM 보내놨었거든요. 거기 밥 드실? 이러면서. 그냥 방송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는데 같이 밥 먹었냐고요? 먹었어요. 같이 먹었는데 힘들었어요. 배불러가지고 씨발. 짱깨 먹었어요. 짱깨. 처음에 이제 그 양식집 있다고 진영님이 양식집 이름이 일베라는 거예요. 씨발 웃기잖아. 그럼 저희 일베 가죠? 이러면서. <laughs> 오키 일베 고 이제. <laughs> 그 뭐였지? 일베키오? 그 가게 이름이 일베키오였어요. 갔어. 뭐 찍어놨대 거기. 지도도 찍어놨대. 찾아놨대. 갔는데 입구부터 뭔가 씨발 이게 뭔가 이상한 거야. 입구부터 딱 그 문을 딱 열잖아요. 그러면은 길게 이렇게 통로가 있어. 존나 좀 고급스럽게. 이건 뭔가 아닌 것 같은데? 하고 제가 옆에 딱 봤더니 2025 미슐랭 써있는 거예요. 씨발. <laughs> 아니 씨발 이거 뭐야. <laughs> 내가 그 같이 거기 가면서 아 제가 살게요 이랬거든. 근데 씨발 무슨 미슐랭 이런 건 거야. 양식집이 씨발 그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메뉴 봤어요? 그러니까 메뉴 안 봤대. 그냥 양식집인 것만 봤대. 근데 메뉴 가격 봐봐요. 얼마예요? 그러니까 7만 원이라는 거야. <laughs> 7만 원이면 씨발 내가 택시비보다 더 나오는 거야. <laughs> 아 여기는 안 된다고. 내가 아무리 그래도 여기 못 산다. <laughs> 씨발 막 화들짝 놀라가지고 여기는 안 된다고 하고, 아 다른 데 없냐고, 무난한 데 없냐니까는 여기 주변에 짱깨집밖에 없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그래서 그냥 짱깨집 갔지. 그리고 이제 커피는 진영님이 사세요 이러고 했는데, 예, 커피 안 땡기신다고 해가지고 그 편의점에서 그냥 콜라 올라가지고 콜라 받았어요. <laughs> 다음에 만나면은 사기로 했으니까. 근데 다음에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제가 산다고 하니까는 아유 이걸 왜 안 그러셔도 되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솔직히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왜냐면은 생각을 해봐. 씨발 해설자랑 그 방송인이랑 식사권? 씨발 말이 안 돼요. 시청자가 만약에 불러가지고 진영이 밥 드실래요? 제가 살게요 한다고 그런 기회가 있을까요? 없어요. 님들은 할 수 없지만 저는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약간 이 NTR 하는 느낌. 진영님이랑 식사하는 거? 이거 씨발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거. 그거 뭐야, 짜장면 꽃배기 고르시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냥 볶음밥 일반 먹고 그냥 그거만 시키기 뭐 하잖아. 그래가지고 옆 테이블 보니까 탕수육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탕수육 그냥 사이드 시키려다가 보니까 탕수육 안 보여서 막 찾다가 만두 괜찮냐고 하니까 만두 괜찮죠 하길래 아 싫은데요? 전 탕수육 먹을 거임 하고 탕수육 찾아가지고 탕수육 이거 다 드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는 아니 뭐 먹을 수 있대요. <laughs> 가능하시대. 아 이거 곱빼기 이거 그냥 일반으로 안 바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괜찮아요. 저 먹을 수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그냥 시킬게요. 이러고 딱 시켰어. 난 내 볶음밥만 먹었는데 배가 부른 거야. 그래서 좆됐어요. 존나 배불러요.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막 당황하시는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이러고 열심히 하세요.
그지랄하고 결국에는 두 덩이 남았어요. 아니 뭐 아니 그래서 막 얘기를 했어요. 다 드실 수 있으시다면서요. 했더니 아니 저는 당연히 그 반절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였죠. 저는 그런 의미로 물어본 거 아닌데요? 다 드실 수 있냐고 물어본 건데요. 그래서 <laughs> 네, 다 드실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이지랄하면서 <laughs> 존나. 아니 뭐가 악질이야. 별로 못 건드렸어요. 저도 탕수육을 좀 집어먹긴 했어. 집어먹긴 했는데 별로 못 건드렸거든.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진짜 거의 그냥 새 것처럼 남은 거야. 아 이거 어떡하지? 막 하시는 거야. 그래서 이거 그냥 포장해달라고 하고 그 시레매님이라도 갖다 드리는 거 하시죠. 그러니까 아 그래도 그렇지 좀 그렇잖아요. 먹다 남긴 거를 갖다 주는 게 좀 그렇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먹다 남은 건지 안 남은 건지 어떻게 알아요? 새 거라고 하면 되지. <laughs> 아무리 봐도 양이 새 거구만 이지랄하면서 씨발. 아니 씨발 아깝잖아. 그래서 어떻게 기어코 기어코 드시더라고 그거를. 나는 죽어도 못 먹는다고 하고 난 물만 존나 마시고 있었어요. 근데 그거 드시고 탈나셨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존나 힘들었대요. 근데 뭐 잘 먹었다고 맛있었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뭐 그렇다. 너무 힘들었대요. 아니 근데 뭐 만족하셨다니까 뭐. 그거 말고는 딱히 뭐 누구랑 대화한 거 끝나고 나서 이제 시르맨님이랑 이제 인사 좀 하고. <laughs> 아니 씨발 그 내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그 밥 먹으면서 시르맨님한테도 인사 좀 드려야 되는데 이랬는데 아니 씨발 진영님이 그걸 또 얘기를 한 거야 시르맨님한테. 시르맨님한테 제가 얘기 드려놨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내가 그거 듣고 아니 그걸 뭐 얘기를 해요 그거를 씨발 존나 부담스럽게. 아니 뭐라고 그걸 얘기를 아니 그걸 왜 이지랄 그 내가 그 지랄하니까는 진영님이 아니 괜히 얘기했나 이러면서 <laughs> 존나 내가 막 발작 일으키니까 막 씨. 인사 제가 평범하게 했어요. 아 근데 진짜 고생 많으시더라. 아니 나는 그 파격 해설을 시르맨님이 하시길래 어 그러면은 길티 그 해설은 또 어느 분이 하시는 거지? 하는데 씨발 시르맨님이 또 나와 있어. <laughs> 뭐, 와 씨발 뭐 슈퍼맨이네 씨발. 와 지린다 이러면서. 아니 근데 그 나갈 때 이제 얘기해 보니까 진짜 힘들어 보여. 그 사람이 기 빠져가지고 딱 그 얘기하시는데 최대한 그 기운 내서 얘기하시는데 진짜 존나 힘들어 보여. <laughs> 맞아, 나 그 진영님 그 나가는 거 기다리는데 진영님 막 그 사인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오시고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사인해 주시는 거 보고 딱 오시길래 와 지린다 씨발 이러면서 그냥 <laughs> 들으라고 와 씨발 지린다 이러면서. <laughs> 아 그거 님이었어요? <laughs> 씨발 그거 옆에 님이라고요? 기억 안 나요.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마지막에 내가 계속 진영님이랑 대화하고 있으니까 그땐 티날만 했어. 그땐 티날만 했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했어 그때는. 그러니까 그냥 대회만 볼 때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때 걸릴 만한 타이밍은 그냥 내가 진영님이랑 밥 먹으러 나갈 때 걸릴만 했어. 그때랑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대화했을 때 그때 걸릴만 하지. 근데 저 사인 없어요. 사인 해달라고 해도 사인 안 해줘요. 뭐 섹스라도 적어줘? 시발. 그냥 휘갈겨서. 사인 같은 거 뭐 연습도 안 할 거고 그런 거 뭐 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이름표로 아, 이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구나 하면서 봤던 게 이제 아카후 그 아저씨 내 왼쪽에 있길래 씨발 아, 이 사람 누구야 씨발 이러고 봤더니 아카후 아, 이 아저씨가 그 아저씨구나 이러면서 씨. 근데 도람님도 봤고 뭐 사나카님이랑 다크네크로님은 봤는데 말을 걸까 말까 아, 말자 했는데 근데 사실 그 두 분은 저를 본 적이 있어요. 저를 본 적이 있는데 저를 봐도 마주쳐도 아무 얘기 안 하더라고. 기억을 못하는 건지 쌩 까는 건지 모르겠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마지막에 진영님이랑 계속 있었잖아요. 옆에 진영님 옆에 있었잖아. 그래서 이제 사나카님도 이제 대화하고 지나가고 이제 다크네크로님도 대화하고 진영님이랑 대화하고 이제 가시는 거예요. 진영님한테 진영님 그거 알아요? 뭐요? 그러니까 저 다크네크로님이랑 만난 적 있어요. 두 번인가. 그러니까 아 그래요? 사나카님도 만난 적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 그러고 나서 근데 저분들 저 보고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제가 누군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개쩔죠 이러면서. 그러니까 진영님이 씨발 이 새끼 뭐지 씨발. <laughs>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막. 아니, 식당에서도 내가 계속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그냥 이런 행사 오신 김에 그냥 인사도 하고 그러시지 왜 안 그러냐. 제가 뭐 진영님도 방송 중에 뭐 이런 거 얘기할 텐데 대화했던 거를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적이 너무 많아서 안 된다고. 나 싫어하는 사람 존나 많을 거라고. 아 아닐 텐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박제한 사람이 몇 명이냐고. 아시냐고 했더니 그 너무 많아서 모르겠대요. 그래서 나도 모른다고. <laughs> 나인 거 이제 사람들이 알아가지고 갑자기 와가지고 칼로 찌르면은 어떡하냐고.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뭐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고 그러시는 거야. 아 왜 실제로 뉴스에 그런 거 나오지 않냐. 뭐 아, 그렇긴 한데 그건 좀 그렇지 않나. 너무 극단적이지 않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진영님한테도 조심하라 그랬어요. 이름이랑 얼굴 알리는 거는 되게 위험한 거라고 했어요. 데스노트 안 봤냐? <laughs> 데스노트랑 같은 거라고. 누군가는 찾아와서 찌를 수 있다고. 조심해야 된다고. 아 맞아, 저 초코서번트 저 아저씨도 봤어요. 저 아저씨 얘기도 들었어요. 저 아저씨 컨트롤러 이슈 나가지고 존나 짜증냈다고 존나 꿍시렁 됐다고 했다고 나 다 들었어. 그러니까 막 자기는 안 그랬다고 막 하는데 존나 꿍시렁 됐대요. 막 쿨한 척 해놓고 뭔 개소리. 나 다 들었어 씨발. <laughs> 나 다 들었어. 그 컨트롤러 이슈 나서 존나 쿨한 척 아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듯 했지만 사실 존나 꿍시렁거렸다며. 존나 짜증냈다며.
다 들었어 씨발 대화하는 거. 꿍시렁 될 수도 있지. 그거 족같다고 말 못하나 그거? 컨트롤 이슈 나서 흐름 끊겨가지고. 야, 그 버스트 맞추면 뭐해? 그 패가 안 맞춰지는데 씨발. <laughs> 그 상황에 패가 안 맞춰지는데 씨발. 아쉬운 거지. 님 아쉬운 수준이 아니었다며요. 존나 꿍시렁 거렸다며. 짜증난다고. <laughs> 다 들었다니까? 자꾸 뒤돌아봐서 존나 무서웠음. 아, 님은 좀 쳐다봤어요. 아, 이 양반이구만 씨발. 이러면서. <laughs> 저 사람은 좀 눈치를 챘을 거야. 내가 존나 쳐다보니까 자꾸 뒤돌아가지고 존나 열어봤어요. 그러니까 내가 눈매가 존나 더러우니까 쳐다보면은 의식을 하게 돼. 야, 그래도 말은 안 걸어줬잖아. 말 걸려 했는데 별로 안 달가울 것 같아서 안 검. 뭐 말 걸어서도 상관은 없었을걸요? 근데 조용히 하라고 했을 때 목소리 깔고 조용히 하세요. 아니 이게 대회만 보러 온 게 아니라 사람들이 프리게임도 존나 열심히 해. 그러니까 게임을 안 하고 대회만 봤으면 내가 모르겠는데 씨발 대회 진행하고 있는데 프리게임 하고 있다니까? <laughs> 이 사람들은 게임을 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존나 신기한 거야. 대회 보러 온 사람보다 게임하러 온 사람이 더 많아. <laughs> 아니 진짜 모르겠어. 그래서 그런 생각했어요. 아니 이 게임을 이렇게 열심히 한다고? 이 사람들 진짜 다 대단한 사람들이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이걸 저렇게 열심히 하지? 게임 하면서 막 으아 씨발 막 이런 소리 나고 막 아이 씨발 막 이런 소리 나고 막 해설 듣고 들으면서 대회 보고 있는데 뭐야 씨발 보니까 프리게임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 사람들. 그냥 게임하러 왔음 이 사람들은. 대회 나발이고 결승 빼곤 관심 없음. <laughs> 그냥 씨발 프리게임 하고 있음 옆에서. 아니 씨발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사진 찍어주냐고? 아니요. 사진은 좀 그쵸. 사진 곤란 이러고 안 할 듯. 사진 안 찍지. 씨발 내가 내 사진을 안 찍는데. 그러니까 날 왜 찾아? <laughs> 오늘 부시님 어디 있냐고. <laughs> 아니 근데 그거 실례 아니야? 어? 그걸 왜 님한테 물어봐? 아니 도대체 누구야? 물어본 사람들 누구야 도대체? 진짜 밖에 나가는 게 너무 힘들다. 갈만한 것 같아요. 이 정도 거리면은 그래도 뭐 한 달에 한 번쯤은 참아서 갈만하다. 물론 이틀 연속으로 못 가고 하루만. 그냥 대회 보는 게 재밌어. 그냥 뭐 이건 취향이긴 한데 나는 뭐 레카 같은 것도 잘 보니까 나는. 근데 이제 대회를 직접 본다? 아니 뭐 님들도 인방으로 대회 같은 거 보잖아요? 중계 같은 거 가끔 하면은 에보나 이런 거. 그거를 직관하는 게 느낌이 달라요. 직관하는 거랑 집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름. 언제 하는지 잘 모른다고요? 그 진영님 그 채널 구독해 놓으면은 맨날 게시글에 올려주시잖아. 나도 예전엔 올렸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그 제 쪽에는 그 소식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원래 시드맨님이 보내주셔가지고 그거 올리고 그랬었는데 아무래도 내 채널이 그 딴 거를 하다 보니까 안 보내시나 봐. 이제 격투 게임 말고 딴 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그러다 보니.